안녕하세요, 누누입니다. 오늘은 로블록스와 현대가 만든 현대 모빌리티 어드벤처를 해볼 겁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자, 들어왔습니다. 길에 있는 코인을 먹으면 돈이 쌓이네요. 옆에 아이오닉이 있네요. 한번 저도 차를 사러 가볼게요. 오차가 생각보다 많네요. 또봇, Y가 왜 거기서 나와? 뭐야, 또봇 지도 있네요. 이렇게 된 거 또봇 이제 다 모아보겠습니다. 완전 똑같죠? 샀으니깐 바로 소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돈을 모아서 ZY도 모아봅시다. 돈은 도로를 달리면서 쉽게 벌 수 있습니다. 한 20분 동안 돈을 모았습니다. 바로 색을 골라주고 구매 완료. 좀 색이 어둡네요. 그러면 수리점에서 색을 바꿀 수 있습니다. 이제 X만 사면 끝이네요. 또 모아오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개고생을 해서 드디어 다 모았습니다. 진짜 힘들었네요. 드디어 다 모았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씩 보고 끝내겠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바이.